안녕하세요. 보다 많은 이들이 인문학의 가치를 알아주길 바라는 르네상스 랩소디입니다. 오늘은 원로원 주도의 공화정보다 한 사람이 주도권을 갖는 제정이 로마 사회에 더 적합하다고 생각한 카이사르가 어떤 운명을 맞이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인간이라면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는 날짜 하나씩은 갖고 있습니다. 생일이 되었든 결혼기념일이 되었든 부모님의 기일이 되었든 자기 존재의 의미를 되새기거나 누군가와의 추억을 회상하면서 뜻깊게 그날을 보내죠. 사회 역시 개인이 모인 집합체이기에 특별한 의미를 갖는 기념일 혹은 공휴일이 존재합니다. 우리나라를 예로 들면 설과 추석으로 대표되는 명절과 3.1절, 6.25, 8.15 등의 기념일이 있죠. 3월 15일, 저에게는 특별한 숫자가 아니지만 유럽 사람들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어떤 사건이 떠오르는 날짜라고 합니다. 유럽 대륙을 뒤흔들었던 인물과 연관되어 있었던 사건, 그에 대한 간접적인 평가를 읽어볼게요. 역사는 이따금 하나의 인물 속에 자신을 응축시키고 그 세계는 이 인물이 지시한 방향으로 나아가기를 좋아하는 법이다. 이런 위대한 개인에게는 보편과 특수, 멈춤과 움직임이 한 사람의 인격에 집약되어 있다. 그들은 국가나 종교나 문화나 사회의 위기를 구체적으로 나타내는 존재다. 위기에는 기존의 것과 새로운 것이 뒤섞여 하나가 되고 위대한 개인에게서 정점에 이른다. 이런 위인들의 존재는 세계사의 수수께끼다. 사실 우리의 지식이 부족할 뿐이지 세계 여러 나라의 역사를 현미경으로 살펴보면 위대한 개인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익히 이름을 알고 있는 위인들뿐만 아니라 칠레, 브라질, 베트남, 캄보디아, 인도 등 우리가 주목하지 않는 세계에도 위대한 인물들의 족적이 서려 있죠. 부르크하르트가 말한 역사가 자신을 응축시킨 인물들이라고 할까요? 세계 4대 성인이 아니더라도 보통의 인간이 흉내내기 어려운 성육신적 삶을 살다간 이들이 도처에 존재합니다. 지금 이탈리아는 세계 강대국에 포함되는 나라이기에 율리우스 카이사르라는 인물이 그닥 낯설지 않습니다. 세계사에 관심 있는 이들이라면 한 번 이상은 접해봤을 테고요. 그러나 다른 기준을 차치하더라도 카이사르가 위대한 개인인 것은 분명합니다. 오늘날의 기준에서 황제가 통치하는 제정은 오래된 유물 같은 통치 수단이긴 해도 공화정이라는 기존의 질서에서 제정이라는 새로운 질서로의 전환을 모색했다는 건 역사가 자신을 응축하지 않고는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주사위는 던져졌다를 외치며 루비콘 강을 넘은 카이사르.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의 세마디 일갈로 내전의 종료를 알리며 수도 로마로 돌아온 그는 국가를 전면 개조하는 작업에 착수합니다. 우선 이집트의 천문학자와 그리스인 수학자를 초빙하여 새로운 달력 제작에 들어가죠. 이 전문가 집단은 지구가 태양 주위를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을 365일 6시간으로 계산했다고 하니 현대 과학과의 오차가 11분 14초임을 고려하면 당시 과학과 수학의 수준이 얼마나 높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를 통해 최초의 태양력이 탄생하게 되고 이 달력은 카이사르의 이름을 따서 율리우스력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또한 카이사르는 국립조폐소를 설립하여 금화와 은화의 환산가치를 고정시켜 경제 안정화를 꾀합니다. 끊임없이 논란이 되었던 시민권도 로마가 다스리는 속주까지 확대하고요. 이 외에도 35년 전 술라가 600명으로 늘린 원로원을 다시 900명으로 증원하고 항소권을 보장하는 셈프로니우스 법을 부활시켜 사법제도도 손봅니다. 일일이 열거할 수 없을 정도로 행정, 경제, 사법, 문화, 사회 등 각 분야를 망라한 대대적인 손질을 가하는데요. 팍스 로마나의 기틀이 카이사르의 두뇌에서 시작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정말 천재였어요. 그런데 천재는 시대의 전적인 지지를 받지 못하죠. 카이사르의 천재적인 추진력과 청사진에 차츰 불안감을 느끼는 이들이 많아집니다. 책을 읽어볼게요. 키케로는 한 친구에게 이런 편지를 보냈다. 전에도 국가의 진로를 감시하는 역할을 좋아한 것은 아니었지만 과거에 우리는 고물에서 배의 키를 잡고 있었네. 그런데 나는 지금 배를 타고 있긴 하지만 내가 있는 곳은 고물이 아니라 밑바닥일세. 내가 나폴리에 있었다 해도 로마 원로원에서 결의되는 정책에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 이제 원로원 결의는 우리 친구인 한 인물의 관저에서 이루어지고 있네. 절친한 친구 아티쿠스에게 보낸 편지에서는 불만을 더 솔직하게 터뜨리고 있다. 내가 있어야 할 곳은 원로원이라고 자네는 역설하지만 원로원이 의미가 있었던 까닭은 그곳이 정치의 중심이었기 때문일세. 그런 의미를 지닌 원로원이 존재하지 않게 된 지금 원로원에 남아있을 의미가 어디 있겠는가. 아티쿠스, 키케로의 존재 이유는 이제 없어졌네. 아티쿠스, 이제 우리는 편지를 통해 의견을 교환할 의미도 없어졌네. 쓴다고 해봤자 언제나 똑같은 말뿐이지 않는가. 요즘에는 로마 공화국의 장래를 생각하며 눈물에 젖을 때가 부쩍 많아졌네. 과거에는 정치가 노련하고 원숙한 사람들의 일로 되어 있었네. 그런데 이제는 누군가와 그 누군가의 명령에 따라 뛰어다니는 젊은이들의 일로 되어버렸네. 이렇게 되면 노쇠한 정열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란 정원 가꾸는 일 정도밖에 남지 않을 걸세. 기존 질서를 유지하고 싶은 이들에게 카이사르는 분명 위험한 인물이었습니다. 어쩌면 역사는 변화와 안정 사이에서 벌어지는 양자 간의 힘싸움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이 관점에서 본다면 키케로를 위시한 상당수의 원로원 의원들은 안정에 속하는 쪽이었고 카이사르를 따르는 이들은 변화를 택한 쪽이었습니다. 무엇이 옳은 것인가를 논해야 한다면 참 어려운데요. 안정보다는 변화가 역사가 지닌 본성에 가깝다고 봅니다. 역사를 잘게 세분하면 변화를 택한 쪽이 실패로 점철된 듯 보이나 역사의 거대한 물줄기는 결국 끊임없는 변화의 과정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 복선이면 카이사르의 운명도 어떨지 감이 잡히시죠? 역사가 낳은 희대의 천재 카이사르는 변화를 갈망하는 그의 생각이 불온하고 위험하다는 이유로 정적들에게 암살을 당합니다. 그 유명한 브루투스 너마저라는 통한의 외침은 칼에 찔린 카이사르가 자신의 죽음을 직감하고 내뱉은 말이고요. 이때 상황을 묘사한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인들에게 있어 카이사르 암살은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하늘에 난데없이 천둥 번개와 함께 덮쳐온 폭풍우 같은 것이었다. 죽인 쪽도 죽음을 당한 쪽도, 즉 반 카이사르파도 카이사르파도 당황하여 방향 감각을 잃어버린 것은 마찬가지였다. 무려 23군데나 칼을 맞고 쓰러진 카이사르의 시신 앞에서는 아무도, 심지어는 안토니우스조차도 고인을 애도하는 말을 입 밖에 낼 여유가 없었다. 하나같이 달아나는데 급급했기 때문이다. 안토니우스도 카이사르파 의원들도 카이사르파도 아니고 브루투스파도 아닌 의원들도 카이사르가 살해된 것을 알자마자 모두 도망쳐버렸다. 브루투스를 비롯한 암살자들은 광난 상태에서 마구 찔러댔기 때문에 동지가 휘두른 칼에 팔을 다칠 정도였지만 마침내 그들이 정신을 차렸을 때 그 넓은 폼페이우스 회랑 어디에도 사람의 모습은 없었다. 수위의 모습조차도 보이지 않았다. 피 묻은 단검을 손에 쥐고 하얀 토가에 선혈을 뒤집어 쓴 암살자들만 남아있을 뿐이었다. 암살자들은 브루투스를 앞세워 밖으로 나왔다. 자유는 회복되었다. 폭군은 죽었다를 외치면서 밖으로 나왔지만 거기에 응답하는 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앞서 달아난 의원들이 달려가면서 카이사르가 살해됐다고 외쳐댔기 때문에 시민들은 이미 변고를 알고 각자 집으로 도망쳐 들어가 문을 걸어 잠그고 집안에서 숨을 죽이고 있었다. 사람들로 북적거리던 로마의 도심이 무인지경으로 변해버렸다. 카이사르가 살해된 날짜는 3월 15일. 원래 그는 3일 후 파르티아 원정을 떠날 예정이었습니다. 9년 전에 당한 패배를 설욕해야 한다는 것은 로마인의 가슴속에 맺힌 응어리였기에 원로원 의원들도 파르티아 원정이 성공하기를 바랬고요. 이처럼 로마 전체가 복수에 대한 열망으로 타올랐기에 원정 출발을 사흘 앞둔 마지막 원로원 회의에서 혹시라도 카이사르에게 공식적인 왕위가 부여되지 않을까 음모자들은 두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전해져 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3월 15일 아침 카이사르의 아내 칼푸르니아는 불길한 꿈을 꾸었다며 외출을 만류합니다. 하지만 미신을 믿지 않았던 카이사르는 악몽을 개의치 않고 회의장으로 향하죠. 사실 카이사르에게는 도저히 빠질 수 없는 회의였습니다. 원정을 떠난 2년 동안 로마 본국과 속주를 담당할 책임자를 선정해야 하는 막중한 임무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중차대한 출발을 앞두고 열린 3월 15일 회의는 카이사르가 지상에서 눈으로 본 마지막 풍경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이 아니면 다시는 기회가 없다고 생각한 주동자 14명은 스스로 암살자라는 주홍글씨를 새기는 날이었고요. 지도자에게 요구되는 자질 5가지, 즉 지성, 설득력, 지구력, 자제력, 지속적인 의지를 모두 갖췄다고 평가받는 카이사르는 결국 역사의 무대에서 퇴장합니다. 때때로 역사는 누군가의 피를 요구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야속한데요. 그래도 염치는 있는지 역사라는 인격은 암살자들이 유지하고자 한 안정보다 실패로 끝난 듯 보이는 카이사르의 변화를 선택하여 이를 로마 사회에 구현합니다. 어쨌든 이 시대에 카이사르가 제 주변에 있다면 그와 함께 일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카이사르를 알아볼 수 있는 통찰력이 있기를 바라면서요.
이것으로 율리우스 카이사르에 대한 리뷰는 마칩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